네, 안녕하세요. 스티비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들려드릴 잡소리는 팔월 이십팔일자로 이직확인서의 발급을 요청하는 과정이 조금 변경이 됐습니다. 아, 조금은 아니네요. 오늘은 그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여러분들은 혹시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번에 개정된 내용 중 아주 중요한 내용, 이직확인서 발급요청서 혹시 들어보셨나요?
이 뭔 개소리야!
기존에는 이직확인서의 제출을 좀 요청할 때 뭐 사업주나 뭐 관련 부서 아니면 관련 직원한테 이직확인서 제출해주세요 이렇게 구두나 이렇게 좀 편하게 요청을 했으면 됐는데요. 이번에 이 개정을 통해서 아주 귀찮게 바뀌었습니다. 바로 근로자가 이직확인서의 발급을 요청할 때는 발급 요청서라는 걸 제출을 꼭 해야 되는데요. 이런 발급 요청서를 제출을 한 이후 십 일 이내에 이직확인서를 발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. 발급 요청서에는 이러한 내용이 들어갑니다. 쉽게 별다른 내용이 들어가진 않고요. 이직자에 대한 개인정보, 그리고 사업장에 대한 내용, 그리고 마지막 이직일에 대해서, 그리고 서명 이런 걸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하면 사업주는 요걸 확인해서 이 절취선에 있는 내용을 작성을 한 이후에 요거를 근로자한테 다시 되돌려 줘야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발급 요청서를 제출받은 날로부터 사업주는 십 일 이내에 반드시 이직확인서를 발급해서 제출을 해야 되고요. 만약 십 일 이내에 제출하지 못할 경우에는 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되고, 그리고 이 회, 삼 회 계속 횟수가 넘어갈수록 누적이 돼서 과태료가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. 기존에는 다음 달 십오일까지의 제출 기한인 것이, 어, 이 발급 요청서가 생긴 이래로 제출 받았을 때, 이 발급 요청서를 받았을 때부터 십 일 이내니까 꼭 잊지 마시고 사업주분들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, 어찌됐든 이번에 개정된 고용보험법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근로자나 사업주의 이런 이직확인서 확인에 대한 번거로움을 조금 편리성을 좀 주고 이런 개정이 좀 이루어졌을 거다라고 좀 생각을 했었었는데, 어, 어찌됐든 발급 요청서란 게 새로 생겼고, 이런 걸 통해서 결국에는 근로자 그리고 사업주 둘 다 모두 귀찮게 바뀌었다는 게 조금 아이러니하고 좀 아쉬운 개정이 아닐까 좀 생각이 들고요.
이 뭔 개소리야!
그리고 이러한 개정되는 내용들을 조금 살펴보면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종합적으로 봤을 때 좀 과태료를 뜯어내기 조금 편하게, 아니면 객관적인 내용을 좀 만들고 싶어 했던, 그렇게 조금 <laughs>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. 부정수급 다섯 배로 강화되고 과태료도 계속해서 누적해서 예, 생기거든요.
어찌됐든 근로자분들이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직확인서를 요청할 때는 반드시 발급 요청서를 작성해서 사업주한테 제출할 것. 그게 전 직장뿐만 아니라 이전 직장에도 필요한 경우가 있으니까 많이 번거롭더라도 이러한 점 꼭 잊지 마시고요. 발급 요청서를 제출할 때는 뭐 직접 제출해도 되지만 전자우편을 통해서, 즉 이메일을 통해서도 제출이 가능하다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업주분들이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발급 요청서를 받은 날로부터, 제출받은 날로부터 십 일 이내 이직확인서를 꼭 제출해야 되고요. 어, 이직확인서만 제출할 때에는 근로복지공단이 아니라 고용센터로 제출하면 된다는 거. 즉, 어, 기관 자체가 좀 변경됐으니까 그거 꼭 잊지 마시고요. 다만 기존처럼 뭐 고용상실신고와 같이 제출할 때에는 어, 기존의 하단대로 고용보험, 산재보험 토탈 서비스나 이런 홈페이지를 통해서 제출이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찌됐든 좀 귀찮게 바뀌었으니까, 뭐 법령이 그렇게 개정됐으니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을이니까 따라야겠죠. 개정이 좀 더 필요해 보이지만 아쉬운 대로 어쩔 수 없이 꼭 잊지 마시고, 괜히 이러한 걸로 피해보는 근로자분들, 수급 예정자분들이 안 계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잡소리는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우리 라이브 때 또 뵐게요. 안녕.